임직원 여러분들의 활동이 어, 저희 중소기업 일상의 구성.
내고 있는 우리 중소기업들을 얘기합니다.
서울산업진흥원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 실천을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는 사회, 서울산업진흥원 지원기업들에게 기부 물품을 받고 또 아름다운가게에 기부해서 수익금을 내고 그 수익금을 사회 소외된 계층에게 환원하는 SBA 지원기업의 사회적 책임 실천 지원을 위한 행사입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서 약 삼천여 개가 넘는 기부 물품이 모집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인 서울산업진흥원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하루는 서울산업진흥원 지원기업의 사회적 책임 실천과 사회공헌에 대한 인식 제고를 위한 활동입니다. 기부와 물건 판매, 수익금을 이웃들에게 전하는 일련의 과정을 지원기업들과 함께 진행함으로써 지원기업들의 사회적 책임을 놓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회공헌 활동에 대한 인식도 제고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산업진흥원은 오늘 아름다운 하루를 시작으로 서울산업진흥원의 지원을 받은 기업들이 사회 다양한 기부활동 등을 통해 환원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펼쳐나가겠습니다.